다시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to 부정사와 ing, 목적어를 보충 설명이다 라는 말은 한 단어로 목적격 보어라는 말이죠. 목적격 보어라는 말은 곧 오형식 문장이라는 거고요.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는 명사와 형용사인데 그 자리에 to 변신과 동명사가 왔다는 겁니다. To 부정사는 명사, 형용사 역할을 하고 동명사는 명사 역할을 하니 당연히 보어 자리를 차지할 수 있어요. 제목을 이해하고 문장을 보고 패턴에 익숙해지세요. 백팔십이 번 Mom asked me to go to the department store with her. 엄마가 부탁하셨다. 내게 가자고 백화점을 자신과 함께. 백팔십구 번 I let my friend use my laptop. 난 해주었어. 나의 친구가 사용하도록 내 노트북을. 이 문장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 use라는 원형 부정사가 왔죠. 자, 사역동사 때문에 생기는 일인데요. 구십일 번, 구십이 번 전부 다 지각동사가 또 등장을 했어요. 이 부분은 관련영상을 따로 올려두겠습니다. 같이 공부하시면서 지각동사와 사역동사일 땐 왜 목적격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가 오는지 꼭 알고 넘어가세요.